갑니다. 제목은 Honkytonk Cinderella. 어려워요. 자, beginner고 삼십이 카운트 whole인데 restart가 어디에 있냐면요. 세 번째 wall이 끝나면 세 번째 wall에서 열여섯 카운트 끝나면 세 시. 또 여섯 번째 wall에서 열여섯 카운트 끝나면 여섯 시. 그 다음에 네 번째 wall 끝나고 열두 시에는 태그. 태그는 먼저 해볼게요. 재즈박스라는 toe strut 시작. Toe heel, toe heel, toe heel, toe heel. 요거의 태그예요. 자, 처음부터 가볼게요. 섹션 일부터 오른발. 오른쪽 side toe 하고 heel. 왼발 크로스에서 toe heel. 그 다음에 오른발 side rock, recover, behind, 왼쪽 quarter turn 하셔서 여기 아홉 시. 첫 번째 동작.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작은 여기서 오른발 hip bumping. 앞, 왼, 오, 엔, 오에서 오른발 놓고 또 hip bumping, 왼, 오, 왼. 놓고 pivot half turn. 오른발 놓고 왼쪽으로 백팔십, 또 오른발 놓고 왼쪽으로 백팔십. 두 번 가시는데 옵션으로 rocking chair 하셔도 된다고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그 다음에 오른발 앞에 놓고 왼발 앞에 포인, 오른발 앞에 놓고 포인. 또 오른발 뒤에 놓고 hitch, 또 뒤로 놓고 hitch. 그렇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뒤로 hip bumping. 오른발 뒤로 놓으면서 push, push 놓고 체중 놓고 또 왼발 뒤로, 아니 제자리로 시작. Push, push, 체중 놓고 한 번씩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sway. 체중을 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시작. 오, 왼, 오, 왼. 다시 처음부터 가볼게요. 카운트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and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뒤로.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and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체중 다시 시작. 세 번째 toe heel, toe heel, side rock recover, behind quarter turn, hip bumping, hip bumping, pivot. 여기까지 열여섯 카운트 하시고 다시 restart 네 번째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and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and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네 번째 끝나고 나서 태그 재즈박스 시작. Toe strut, toe strut, toe strut. 처음부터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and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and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and 투, 쓰리 and 포. 여기가 여섯 번째 wall에서 또 열여섯 카운트 하고 다시 restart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네, 음악 맞춰.